안녕하세요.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. 오늘은 10월 27일 목요일 오후 9시 56분입니다. 네, 보자서는 어제랑 비슷한데요. 어제 오른 상태에서 조금 잘 버티는 그런 느낌이 있네요. 좀 더 잘 버텨가지고 상승하기를 항상 바랍니다. 30만원 출금 아까 또 완료를 했고 거래 내역입니다. 어제 걸어놨던 것들이 밤에 좀 팔리고 그러나 보죠. 비트코인은 그런데 오늘 가장 중요한 게 위믹스 아니겠습니까 지금? 예, 위믹스가 지금 유지정 받아가지고 하락을 좀 하고 있고요. 나머지는 뭐 그냥 그렇습니다. 뭐 쿼크, 도지 이런 것들, 예, 그냥 그렇습니다. 정말 잘 오르는 것들 항상 잘 타셔가지고 수익을 내시는 게 중요하겠죠. 지금 비트코인에서 2600, 700 그 선입니다. 뭐 어제 오른 다음에 좀 크게 하락하지 않고 조정받지 않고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. 과연 요게 흐름이 어찌 될 것인가. 이번 주가 이제 10월 마지막 주인데 과연 조금 기분 좋은 그런 마무리를 하게 될지 어떨지 한번 보시죠. 여기서 잘 버텨준다게 되면 위로 가는 것도 분명히 가능할 거라 하는데 일단 2만 달러를 잘 버텨야겠죠. 분위기 나쁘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. 오늘 해외 얘기는 많이 있는데 다 딴 데로 보내고 그냥 지금 오늘은 위믹스 얘기하고 빗썸 얘기가 가장 큰 것 같아요. 뭐 그거 두 개만 해도 뭐 많이 있는 것 같으니까 일단 분위기는 이랬습니다. 넘어가고요. 일단 그 세 군데 우리나라 지금 그래서 업비트, 빗썸, 코인은 전부 다 위믹스를 유지 종목을 때렸습니다. 뭐 이유는 있죠. 근데 황당한 게 뭐 다른 예전에 뭐 페이퍼 컴퍼니 만들어 가지고 뭐 이렇게 코인 발행해 가지고 사기치는 그런 데 많았죠. 근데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회사 아닙니까? 근데 여기서 유통량을 가지고 장난친다는 건 너무 황당합니다, 사실은요. 얼마나 코인판을 우습게 본 것인가 싶기도 하고, 이렇게 해도 아무도 모르겠지, 혹은 얘네들이 어떻게 할까 뭐 이런 식의 느낌인가요? 참 어이가 없습니다, 사실은요. 네, 조금 위메이드는 문제가 없다는 입장이니까 읽어보시게 되면 참 씁쓸한 내용입니다. 근데 나중에 또 분명히 이게 그냥 넘어가게 되면 나중에 또 유통량 가지고 또 장난쳐요, 여기는. 근데 이런 사람이 지금 뭐 부산 블록체인, 여기 블록체인 위크 여기에서 뭐 강연됐다고 하니까 씁쓸하죠. 이런 곳에 뭐 안 가는 이유도 있습니다만 참 안타까운 그런 상황이에요. 이렇게 뭐 얘기했다고 하는데 뭐 읽어볼 필요도 못 느끼는 것 같고 참 씁쓸합니다. 코인 안 하시는 사람들이, 네, 코인 하는 사람들 사기꾼으로 보거나 그런 게 뭐 어떻게 보면 <laughs> 당연한 것 같기도 해요. 뭐라 할 수도 없고. 일단 소명을 한다고 하는데 소명을 해도 문제죠. 이게 잘 넘어가게 되면 나중에 또 유통량 가지고 또 장난칩니다. 참 씁쓸합니다. 호부호사죠. 호부호사. 네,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없고 사기꾼을 사기꾼이라 부를 수가 없는 게 대한민국입니다. 또 하나의 지금 빗썸 얘기죠. 지금 강종현 회장 얘기인데 지금 출국 금지돼 가지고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런 식으로 좀 출국이 금지됐고, 또 임원 한 사람은 지금 좀 증거인멸하려고 뭔가 좀 감추고 싶은 게 있으니까 뭐 전부 다 증거인멸하고 뭐 CCTV 지우고 뭐 그런 것 같은데, 과연 이제 이게 잘 복구가 되어서 진실이 수면 위로 올라올지 어떨지 한번 보시죠. 그리고 뭐 강지연, 위메이드 장현국 전부 다 사임, 여기 이사를 사임했다고 하는데, 뭐 등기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위메이드 쪽은 안정권에 항상 다 껴있네요. 빗썸도 그렇고 씁쓸한 그런 상황입니다. 근데 위메이드 상당히 크지 않습니까? 참 좀 그러네요. CB를 무더기 발행한 비덴트 위험하다 뭐 얘기도 있고 하는데, 일단 빗썸은 상당히 뭐 워낙에 사건 사고가 많았으니까 이거 아니어도 뭐 워낙에 그동안 많았으니까요. 딱히 뭐 할 말은 없는데, 뭐 빗썸 좋아하는 분도 많이 있고 이용하시는 분도 많이 있으니까 뭐 할 얘기는 없네요. 근데 이런 곳에서 코인 불법 상장하는 걸 막고 또 사기를 막는다 그래가지고 어떤 시스템을 또 만든다고 하니까 참 어이도 없고 그렇습니다. 코인판이 다 그렇죠. 뭐 씁쓸한 그런 노릇이죠. 오늘 빗썸에서 갤럭시아라고 이걸 상장했나 봐요. 지금 상장이 상당 그 증가폭이 상승이 크다고 하는데, 이게 원래 뭐였냐? 고박스의 좁쌀이었다. 또 바꾸고 또 톨 이름 바꿔가지고 나왔다가 이제 결국은 상폐된 건데, 이걸 다시 또 상장해서 이제 설거지 해먹으려고 한 것 같아요. 이거를 아마 이제 막판에 아주 싼 가격에 싹 쓰는 사람이 한번 정리 한번 하려고 빗썸에서 이제 설거지를 하는 것 같은데, 참 뭐 하시는 분들이 <laughs> 많다면 뭐 할 말 없는 것이고요. 일단 근데 오늘은 상장한 다음에 상승폭이 굉장히 컸네요. 뭐 잘 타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테니까, 뭐 이런 데 불나방들이 많이 있으니까 뭐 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야 뭐 전혀 관심도 없고 그냥 그러네요. 갤럭시아 뭐 이래가지고 200% 시원하군요. 안타까운 노릇입니다. 그 외 간단한 얘기들 몇 개 있습니다. 또 해킹 얘기죠. 그래가지고 유브이토큰 하루 만에 99% 하락. 그러니까 이 코인판이 이게 개판인 게 쓰레기도 참 많고요. 그렇습니다. 이거 뭐 어디서부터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그동안 해킹된 게 뭐 쓰레기 코인이 한두 개도 아니고요. 넘어가야죠. 전 이걸 잘 모르겠는 게, 주식은 전 주식을 아예 안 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, 원래 코인 같은 경우는 저점에서 많이 모아가지고 올라가게 되면 팔면 그만인 건데, 주식은 그렇게 하면 안 되나 봐요. 대량으로 사서 주가가 오르자 팔았는데 단기간에 수익 10원 차익을 이걸 챙겨가지고 구속영장이다? 이게 뭐 공시를 해야 되나 봐요? 뭐 난 잘 모르겠더라고. 맨 처음에는 무슨 이해가 잘 안 되더라고요. 주식도 좀 어렵구나 싶습니다. 제가 알고 있는 그런 개념은 또 아닌가 봐요. 뭐 어떤 뭐 해야 되는 그런 절차가 있었겠죠. 그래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집값 폭락, 영끌족 눈물을 흘리는데 서울대 교수님은 버텨라 얘기했다고 합니다. 이걸 버텨라고 얘기를 하셔도 되나 싶은데 뭐 그랬다고 하니까 교수님이니까 뭐 맞겠죠. 저는 좀 아닌 것 같은데, 내년 하반기 활성화 쇼핑기에 올 것 조금 좀 안타깝습니다. 뭐 사람마다 다 어떤 뭐 관점은 틀린 거니까.
일단 뭐 분위기는 좀 그렇습니다. 뭐 오를 것 같기도 하고요. 조금 좀 조정을 받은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살짝 다시 올랐습니다. 일단 분위기 나쁘지 않은데 과연 또 위믹스의 또 미래와 어떤 다른 그런 코인들도 한번 더 미리 한번 보시면서 특히 마진하시는 분들 요즘 좀 위험하니까 조금 배율 낮추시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돈들 많이 버시고요. 내일도 또 화이팅 하시죠. 감사합니다.